총이 있는 백룸입니다. 백룸인데 총이 있어요. 저는 이거 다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리스팅하지 마요. 지금 보면 이거 아니고 눌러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819kill 했고, 이게 제일 센 무기예요. 아직 최종 무기. 여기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방 맞았는데 죽죠? 여기 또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얘가 이제 무한증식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짜라란. 하운드다. 하운드 우리 개. 근데 얘네가 안 죽여요. 우리 착해가지고. 그 다음에 애답. 아이고 귀여워. 우리 강아지. 위험한데? 강아지 미안해. 애답은 가까이 있으면 잘 안 맞아. 핑차인가? 아, 핑이네. 오케이, 다이. 얘가 좋아요, 진짜. 이게 저격총이라서 한 방인데 여러 방. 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단발로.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그 다음에 벡터. 할 건데, 사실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 그 이름 뭐냐, 공략을 하려고 했습니다. 깃발전쟁 공략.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Gatling gun, 연속으로 대포 발사기 이런 거 빼고 거기 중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타인데이 파트 2가 추가되었습니다. 어쩌라고. 저희 좀 멀리 있을 때는 그 저격총으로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게 있죠. 그 연발 따다다다가 아니라 20K 주고산 그게 아니라 바로 뭐야? 이게 뭐지? 싫어. 나갈래요. 이게 뭐야?
뭐냐면 사실 샷건입니다. 왜 샷건이냐고요? 로켓 발사기 맞춤으로 하면, 그 연발 말고 하면 그게 제일 좋습니다. 로켓 발사기는 멀리에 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샷건은 가까이서 쏘면 두 방에 죽죠. 저격총보다 셉니다. 아, 하긴 근데 저격총이 그 머리에 쏘지만 않으면, 아, 뭐야, 우리가 지고 있잖아. 자, 여기에서 이상하게 이 샷건 이게 좋더라고요. 원래 나나 이거 잠깐만. 어우, 깨끗해졌어. 응, 아니야, 이거. 아, 소리 너무 좋아. 흔들 때. 어디? 봐봐요. 나, 뭐야. 아, 비겁한. 아니, 저 대포 쏘는 건 좀 에바지. 봐봐요, 봐봐. 봤죠? 이렇게 힘든 상황이어도 샷건이면 다 이깁니다. 아이씨, 이건 제가 피가 없었으니까. 아, 잠깐만, 굿데이 저거 없어야 되는데. 기습해볼까? 어디 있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자, I see you. 여기에서 해볼까? 자, 여기에서 그냥 샷건으로 해주는 마술. 너 여기 어디 갔어? 아, 아웃. 봐봐요. 아주 세죠. 샷건. 이런 데서 쓰면. 이제 그리고 범위도 퍼져가지고 한 번에 엄청 셉니다. 제가 직접 추천하는 겁니다. 치유 지팡이다. 아니, 날 치우는 줄 알았는데 상대팀을. 아, 나는 왜 총알밖에 주지 않는 거야, 나한테. 오케이! 뭐야? 어디서 왜 이렇게 사방팔방 간다. 내가 이 팀을 살려보겠다. 어? 억까. 억까다. 아, 이놈은 뭐하고 있는? 물 빨고 있네. <laughs> 이거 나이. 어? 뭐지? 이렇게 나올 텐데 보통? 뭐지? 깜짝이야.
아니, 저격총 쓰면 안 되는데? 요런 데선? 날 보고 따라하라고. 오케이. 아, 왜 나만 맞춰? 응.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러면, 이 리볼버를 그러고 보니까 구매를 못 해봤네. 근데 지금은 할 게 아니야. 그러면, 이거 따라라라 있는 거. 내가 이거만 못 샀구나, 이거 하고. 하여, 그러면, 제가 저격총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때나? 잠깐만, 일단은 헤드샷으로 거리를 맞춘 다음에, 없는데? 자, 여기서 바로 가버리면? 여기에 있을 줄 알았는데? 왜 없지? 내가 잘못 봤나? 아프다. 어, 뭐야? 우리 팀인 줄 알아. 야, 우리 팀은 개 틀린 건 없어? 그러면 진짜 망한 건데? 왜 우리 팀만 없어? 아니, 우리 팀만 없잖아. 아니, 이거 없거든. 아니, 없까. 아니, 없까. 우리 팀만 개틀린 건 없네? 잃어버린 땅에서 보지 않았어? 잃어버린 땅이 뭔데? 게임 이름이야? 야. 어디 있는데? 딱 걸렸다, 이놈아. <laughs> 그릴 것은 너무 많아. 어? 아, 됐죠? 그림. 이거, 그럴 줄 알았어? 야. 1. 아, 저 치유 지팡이 겁나 쓰네? 야, 나오기만 해봐. 다 죽는다. 생방송. 코리아! 대한민국! 야, 이거 못 이긴다. 제 무빙이 너무 좋다. 오랜만에 저렇게 무빙 좋은 사람은 처음 보네. 깃발전쟁 고인물. 스컬, 스컬, 스컬. 오케이, 아, <laughs> 응, 안 됐죠? 아, 잠깐만, 여기에서 저격총 필요하겠는데? 오케이. 아, 오케이. 제발. 아, 여기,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가 좀 보강하기도 좋고, 이 하버 맵은 좀 너무 이상해. 야, 이거 레드 가자. 오케이. 코리아 우리 팀인가? 잠깐만. 코리아 없지? 상대 팀에. 오케이, 제발. 오, 뭔가 있는 것 같다. 오, 뻥. 아. 근데 왜, 그러고 보니까 왜 이 맵 됐지? 아니. 응, 안 돼. 우리 팀, 엄청 세. 죽었쥬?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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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와, 근데, 잠깐만. 윤돌? 저. 깃발 들었습니다. 여기서 대기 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왜 거기에서 나와? 거기서 나오지 말고 딴 데서 나와야지. 아니. 여기서 나와? 뺑! 오케이. 오케이. 오늘 축제다. 야, 우리 팀 장하네. 해봐. 장 건강해. 오케이. 한번 했고. 비켜. 아. 오. 오케이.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고, 아.
바이바이. 오케이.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자, 이제 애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요렇게. 오케이. 오늘 잘하네. 아, 여기로 가려고? 될까? 아, 1대1인가? 꼼짝마. 어, 경찰이다! 꼼짝마! 아니, 근데 여기도 길이 있고 저기도 길이 있잖아. 그럼 난 이쪽으로 갈게. 진입한다. 진입한다. 오바. 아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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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일단 한 명 죽었으면 됐어. 어. 아, 왜 배터리가 계속 줄지? 어. 빨리, 빨리 가져와. 아, 저건 못 가져가, 근데. 오, 여기 뭐 있다. 누구 있다. 꼼짝마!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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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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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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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뭐야, 쉽네. 깃발 가져가기. 이지. 어. 핫둘, 핫둘.
가자. 호. 어, 또? 아니. 또? 빨리 와. 내가 지켜줄게. 내가 죽어서라도 내가 보디가드야. 하! 뿡! 바디가드다! 내가 바로 바디가드, 바디. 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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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오, 너 여기 숨어 지냈었구나. 여기 있다. 맛 좋은 일, 맛 좋은 일, 맛 좋은 일, 맛 좋은 일. 오, 맛있다. 아, 좀 있으면 이제 Gatling gun 살 수 있겠는데? Gatling gun 사면 shotgun을 할까 아니면 대포를 할까? Shotgun을 한 게 낫겠지? 여기 있나 누구? 싸움가? 오케이, nice. 이때다. 빨리 빨리. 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왜 나만 쫓아가? 야, 쟤. 살았나? 오. 우리 팀 장하자. 장하다. 뭐야. 저 사랑의 화살. 저거 사랑의 화살 진짜. 야, 빨리 올라와. 아니. 아니. 야, 괜찮아. 작전이 성공했는데? 됐어. 와, 뭐 pentakill 했네? Pentakill. 와, 죽을 뻔했다. 근데 죽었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좀 많이 하고 있어. 한 개 정도 가져가도 돼. 하지만 내가 저격총이, 아니, 저격총이래. 뭐야, 뭐야. 아, 쟤 왜 이렇게 moving을 해? 아니, 제발 moving만 하지 마. 그냥 몸빵으로 해주면 안 될까? 응, 들어봐. 아, 저러다 계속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니, 오빠. 어차피 죽어. 거기 사람들 많아. 어? 어? 저기 올라간다고?
됐다. 야, 내가. 됐어. 자, 자, 여러분, 자, 하고 있고, 지금, 자, 이제 5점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왔어. 그 다음, 1, 2, 3, 1, 2, 3, 1, 2, 3, 파이어! 아무도 없네? 빨리, 와, 와, 와. 와, 됩니다. 1, 2, 3. 자, 아, 누구야, 뒤에. 근데 한 마리 죽였네? 깃발 떨어뜨렸다. 어디야? 어딘데? 비켜. 오케이. 한 마리 죽였고, 그 다음에, 한 마리. 오케이. 잡고, 여기 폭탄도 하나 있네. 비켜, 비켜. 아, 까비. 저거 잡았어야 되네. 근데 저 개트링은 저 몽신 저거를, 예. 저거를, 뭐야. 여긴가? 5대2 괜찮은데? 5대2. 아, 스나이퍼 저거 안 되겠다. 뭐야, 이거. 오케이, 오프다이. 캡처. 응. 네, 오케이. 테스트 풀어주고. 어디 가나요? 와, 이거 사람 많다. 이거 단체로 물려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기습, 기습. 안 돼, 안 돼. 우리 깃발 지켜야 해. 그럼 내가 여기 보초 설게. 여기 누가 한 명 보초 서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서기는 좀 싫고. 어딜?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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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 비비비비? 비비. 오, 뭐야. 제, 뭐, 안쓰러운 척 하면서 했다가 갑자기. 아, 오케이. 한 마리. 그러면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지? 그럼 이쪽으로 지켜야 돼. 봐봐, 봐봐, 봐봐. 근데 내가 여기서 준비하고 있으면? 아, 제가 다른 쪽으로 오고. 아니네?
아, 잠깐만. 내가 그러면 여기서 좀 사면 되지. 뻥! 아우, 아우, 아까! 아우, 핑. 기습! 오케이, 죽었고. 아, 2분 남았네. 2분 남았으면 우리가 이기지. 응. 가져왔어? 안 가져왔네? 와, 안 되겠다. 스나이퍼 나도 해야 돼. 나 스나이퍼 쟤 때문에 못 살겠어. 오케이, 됐어. 스나이퍼. 누구지? 뭐, 뒤에서 기습 공격. 난, 이거 지금 해야 돼. 딱 타이밍인데? 아니, 지금 나오지 말라고. 내가 스나이퍼 하려고 하면 나오네? 이제 갔겠지? 이제 갔다. 아, 뭐야, 스나이퍼 총이 3개 왜 이래? 오, 왔다, 왔다. 응, 뻥. 여기 누군가 있을 텐데? 없네, 없네? 누구야? 깜짝 놀. 아, 스나이퍼 왜 나만 못 써? 아, 순발력이 빠르네, 이 녀석. 뻥! 저걸 내가 믿어도 될까? 과연? 안 되겠다. 이거 오랜만에 비비비 하나 꺼내야겠구나. 비비빅. 아, 오랜만에 비비빅. 아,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아, 애들이 너무 로벅스 현질 많이 했는데? 현질러, 현질러. 흑우다, 흑우. 오케이. 또 나오기만 해봐. 여기서 지켜볼 거야. 이제 갔겠지 하면서 위에 올라오는 그런 전법은 아닐 테고 그렇게 애들이 똑똑하진 않을 것 같아. 응, 와봐. 응, 와봐. 슉! 오! 아, 큐티 프리티, 큐티 뷰티. 아, 아니. 응? 저게 싹쓸이 한다고? 자, 1초, 0초. 레드팀 승리. 캐시 500 캐시나 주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